그리스도를 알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은 무슨 이유로 그리스도께 오셨습니까? 삶이 너무 어려워서 도움이 필요했습니까? 만일 그것이 유일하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고통을 없애주는 보이지 않는 아편이 아닙니다. 그는 잃어버린 자를 찾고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는 죄인들을 회개로 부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께 용서를 구하고 죄의 종이던 당신을 구해내기 위해 그리스도께 나오지 않으셨다면 그리스도께서 세상에서 어떻게 당신에게 도움을 주었고 어떻게 당신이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할지라도 당신은 그리스도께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래 알아. 난 그래서 교회로 왔잖아. 예, 잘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정으로 이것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 우리를 이끌어주는 광대한 문제 해결사가 아닙니다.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죄에 대한 진노가 반드시 만족되어야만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판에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나와야만 합니다. 다른 모든 근거는 결국 당신을 구출해주지 못하는 잘못된 희망일 뿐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그것만이 유일한 길입니다.